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열두 가지 말투. 왜 내 말은 힘이 없을까? 답답합니다. 같은 말인데 전달 안 됩니다. 말투를 바꾸세요. 마음 사로잡힙니다. 일. 긍정형으로 말하세요. 안 돼 말고 이렇게 하면 돼요. 부정 말고 긍정으로. 듣기 좋아집니다. 이. 부드럽게 말하세요. 강하게 말하지 마세요. 부드럽게, 온화하게. 부드러운 말투가 마음 엽니다. 삼. 천천히 말하세요. 급하게 말하지 마세요. 여유 있게, 천천히. 여유가 신뢰 만듭니다. 사. 질문형으로 말하세요. 이렇게 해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명령 말고 제안으로. 존중받는 느낌입니다. 오. 우리를 사용하세요. 내가, 너 말고 우리. 함께하는 느낌. 동료 의식 생깁니다. 육. 구체적으로 말하세요. 막연하게 말하지 마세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이해 잘 됩니다. 칠. 칭찬을 먼저 하세요. 지적부터 하지 마세요. 칭찬 먼저. 은 좋은데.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팔. 감사합니다를 자주 하세요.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감사 표현하세요. 감사하는 말투가 호감 만듭니다. 구. 미안합니다를 솔직하게 하세요. 변명하지 마세요. 잘못했으면 인정하세요. 솔직한 사과가 신뢰 만듭니다. 십. 상대 이름을 불러주세요. 누구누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름 부르세요. 특별한 느낌 줍니다. 십일. 해주시겠어요? 로 부탁하세요. 해 말고 해주시겠어요? 명령 말고 부탁으로. 기꺼이 돕게 됩니다. 십이. 낮은 톤으로 말하세요. 높은 목소리 말고 낮고 차분하게. 낮은 톤이 안정감 줍니다. 신뢰받습니다. 같은 말도 말투에 따라 다릅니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연습하세요. 말투를 바꾸세요.